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경씨씨입니다.
안경씨씨입니다.
저희는 안경에 관한 이야기를 쉽게 풀어가려 하는 안경사 부부입니다. 안경원에 오시는 고객님들께서 근시, 원시, 난시는 많이는 들어본 것 같은데 들을 때마다 헷갈린다라는 의견이 많으셔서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 말해볼까 합니다.
이전 영상에서 우리 눈의 도수는 각막의 모양, 수정체의 두께, 그리고 안구 전체의 길이 이 세 가지로 결정된다고 말씀드렸었죠. 그 형태에 따라 크게 정시, 원시, 근시로 나뉘게 됩니다. 추가적으로 난시는 조금 다른 개념이라 내용이 길어질 것 같아서 다음 영상에서 설명드릴게요. 정시란 오 미터 밖 멀리에 있는 물체를 선명하게 인식할 수 있는 상태의 눈을 말합니다. 가장 이상적인 눈이죠.
비정시에는 크게 근시와 원시가 있고 안경이나 콘택트렌즈로 교정이 필요합니다. 근시란 보통 안구의 길이가 길어 생기는 경우가 많고 가까이에 있는 물체는 잘 보이는데 멀리에 있는 물체는 잘 볼 수 없는 눈입니다. 근시일 경우 오목렌즈로 교정해야 하고 안경을 낄 경우 눈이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
이렇게 근시와는 반대로 원시란 안구의 길이가 짧아서 생기는 경우가 많고 멀리 있는 물체는 잘 보이지만 가까이 있는 물체는 보기 힘든 상태의 눈을 말합니다. 원시일 경우 볼록 렌즈로 교정해야 하고 안경을 끼면 눈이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. 쉽게 말해 근시는 가까운 거리가 잘 보이는 눈, 원시는 먼 거리가 잘 보이는 눈을 말합니다.
단, 원시, 근시 정도가 심한 경우에는 가까이와 멀리에 있는 물체 둘 다를 보기 힘듭니다. 그래서 스스로 정확한 판단이 어려운 경우가 많으므로 가까운 안과나 안경원에 가셔서 정확한 검사를 받아보시길 권해드려요.
오늘도 도움이 되셨나요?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
이상 안경씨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